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4월 22일 월요일 오전 11시 1분 지나가고 있죠. 자, 우선 최근에 추천드렸던 코인 온톨로지 그리고 세타퓨엘 요 두 개를 보시면요. 먼저 온톨로지 보시면, 자, 이때 제가 들어간 금액은 485.5원에서 채널 하단 찍고 반등 나올 때 추천을 드렸고 상단부까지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라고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고요. 현재 정확하게 연속적인 양봉 나와주면서 12% 실시간으로 나와주고 채널 상단부까지 상승을 해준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온톨로지 가이드라인 준수하셔가지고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요 영상 지난주 목요일 추천드렸던 영상이고, 세타퓨엘 또한 상승 parallel 채널 그리고 60일 이평선 반등하고 상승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고 현재 정확하게 하단 찍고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요 영상 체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세타퓨엘 홀딩하고 계신 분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가볍게 제 계좌 먼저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현재 많이 현금화를 많이 하고 출금도 많이 해서 요렇게 들고 있고 포트폴리오도 계속 개편을 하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도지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온톨로지, 뭐 스레스홀드 등등등등 들고 있고, 스레스홀드 또한 현재 주말에 제가 추천드렸고 요렇게 수익금 챙겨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오늘 이번 주에 바로 공략해야 될 코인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략해야 될 코인은요, 바로 시바이누예요. 자, 이전에도 제가 추천드렸던 코인이고요. 이전에 제가 잡아드렸던 매물대, 요 두 매물대 사이에 올라와준 모습이에요. 현재. 자, 새로운 관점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봉으로 한번 먼저 보시면요, 현재 전형적인 하락 쐐기형 패턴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 하락 쐐기형 패턴의 경우는요, 고점이 이렇게 낮아짐에 따라서 거래량도 같이 이렇게 감소를 하고 쐐기 안쪽으로 반복적인 상승과 하락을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쐐기 끝부분에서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동반되면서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 현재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요, 이 하락 쐐기형 패턴 끝부분에서 돌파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의 자리 시바이누 굉장히 좋은 자리겠죠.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자, 차트를 우선 보시게 되시면 시바이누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3월 5일 고점 이후에 계속적으로 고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저점의 경우에는 이렇게 아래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더불어서 0.0315원 단기 주요 매물대 지지까지 강력하게 받아주고 있죠. 자, 여기서 끝이 아닌데 아래쪽 거래량도 같이 보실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3월 폭등 이후로 거래량도 현저하게 이렇게 줄어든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하락 쐐기형 패턴 시바이누 완벽하게 만들어줬죠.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하락 쐐기형 끝부분에서 상승 나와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하락한다 한들 요 끝부분에서 거래량과 동반되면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반감기가 지난 시점으로 모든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을 앞두고 있어요. 여러분들 시바이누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립에서 매집을 계속적으로 해나갈 경우에는요, 알트코인 순차적으로 순환 펌핑으로 거래량이 다시금 알트코인 쪽으로 흘러 들어오게 되는 시점부터는 이 하락쐐기형 고유 특징인 전 고점 0.06원을 넘어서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예요. 영상에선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좀 디테일한 부분들은 여러분들 이 채널에 있는 링크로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말 걸어주시면 되시고요. 자, 시바이누 폭등 때 급하게 타신 분들은요, 충분히 홀딩하셔도 전고점 넘을 가능성 높으니까 너무 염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요, 영상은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까지 시간 갭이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영상만 보시고 섣부르게 투자에 나서지 마시고요. 영상보다 빠르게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은 말씀드렸다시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건 오늘 영상 시바이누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